지금 서울 광명, 경기도 광명을 가고 있습니다. 아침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차 도로는 그렇게 막히지 않아요. 이렇게 매 주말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또 여행한다는 마음으로 즐겁게 가고 있습니다. 자, 봉담 분기점, 서오산 분기점에 왔어요. 이제 오른쪽으로 빠질 거예요.
약 1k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자, 이 길이 오후 2시 정도 지나고 나면 거의 주차장으로 변하죠. 오후 2시 이후에는 정말 이 길을 따라서 상경하기라는 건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아침 일찍 출발하게 됩니다. 자, 이제 오른쪽 과천, 인천 쪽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 봉담 방면입니다.
네, 봉담 쪽이죠. 오호, 커브가 심해서 조심스럽게 지금 돌고 있습니다. 가자, 가자. 아이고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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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이렇게 좋아, 이렇게 좋아. 아이고 이렇게 좋아, 아이고 이렇게 좋아, 아이고 이렇게 좋아. 아이고, 아이고. 방울아, 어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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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, 어디, 오, 이거. 왜, 나하고 가자고? 할머니하고 가. 방울이 나하고 갈래?
그리고 방울아, 너무 빨리 가면 목 졸려. 방울아, 너무 빨리 가면 목 졸리지? 헥헥거리고, 그지? 천천히 쉬었다가.